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잉글리싱의 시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간 부사를 부사, 부사구, 그리고 부사절로 나눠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타이틀 보면 시간 부사라고 적어놨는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부사, 그리고 부사구, 그리고 부사절 이렇게 나눠서 좀 생각 정리하기 쉬우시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부사구가 하나 더 있죠. 그리고 밑에 전치사구라고 이렇게 적어놨어요. 부사구라고 하면은 두 글자 이상인데 부사 역할을 하는 걸 부사구라고 할 수 있는데, 단순히 이렇게 두 글자 이상이라서 부사구 역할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전치사가 사용되는 것도 있어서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전치사구가 명사로서 사용될 때도 있고 부사로서 사용될 때도 있고 형용사로서도 사용될 때가 있거든요. 요거를 좀 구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자꾸 언급을 합니다. 익숙해지시라고. 자, 그냥 부사만 볼게요. 그냥 부사라고 하면은 한 글자인데 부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Soon, later, then, forever 이렇게 있습니다. 자, 문장으로 보면 좀 내가 나중에 활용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문장으로 보면 곧 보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보긴 보는데 곧이란 뜻이죠. 보는 거는 see예요. 누구 보자는 뜻이에요? 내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이겠죠. See you 자주 들어보셨을 거예요. 곧 보자라고 하고 싶으면 see you soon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 다음은 나중에 봐 라는 말 할 수 있겠죠. 나중에 라는 거는 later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see you lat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그때는 내가 바빴어. 바빴대요. 누가? 내가. 근데 그때는 이란 말 많이 쓰죠. Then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영어 문장으로 쓰면 I was busy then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널 위해 영원히 여기 있을 거야. 조금 오그라드는 말이긴 한데 누가? 내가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에 영원히 널 위해. 자, 요거 영어로 바꾸면 I will be here for you forever 이렇게 나눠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한 글자인데 부사 역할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자, 그 다음은 부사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참고로 a few days ago랑 the other day랑 똑같은 뜻이에요. 둘 다 며칠 전에 라는 뜻인데 제가 가르친 학생들은 얘를 압도적으로 많이 쓰셨거든요. 근데 원어민들은 이 표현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the other day 라고 가볍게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 문장 며칠 전에 우연히 고등학교 친구를 만났어. 이걸 영어로 바꾸려면, 자, 만났대요. 누가? 내가 만났겠죠. 누구를? 고등학교 친구를 만났대요. 그리고 우연히 만났대요. 그리고 며칠 전에. 근데 영어에 요 우연이랑 만났다라는 표현이 합쳐진 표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run into입니다. Run은 달리단데? 맞아요. 근데 기존에 있는 뜻이 달라졌죠. 그래서 요렇게 한 덩어리로 구동사로 봅니다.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으로. 근데 run into 뒤에 요렇게 누구를 해당하는 목적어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구동사면서도 삼형식 동사인 거예요. 요거 실제로 어떻게 쓰였는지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 I ran into a friend from high school a few days ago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친구는 a friend from high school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우리 전치사군데 형용사로 쓰인 거 아직 언급은 안 됐지만 이렇게 사용될 수 있긴 합니다. 부사 끝나고 형용사 이야기할 때 또 얘는 자세히 얘기 드릴 거예요. 그리고 few days ago 대신에 the other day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집에 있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주말을 보냈어. 보냈대요. 누가? 내가. 뭐를? 주말을 보냈대요. 집에 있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요거는 부사로 볼 수 있어요. 내가 실제로 한 거는 내가 주말을 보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한 부가 설명으로서 들어간 건데 요거를 영어로 바꿀 때 뭔가 너무 길어서 어렵다고 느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면서, 하고 빼버리고 집에 있다, 아무것도 안 한다를 바꾸면 stay home 그리고 do nothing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요거를 부사로 사용할 때 ing를 쓸 수 있어요. 뭐 하면서 보냈는지에 대한 부가 성분이긴 한데 시간을 보냈다라는 거는 이렇게 이게 주말이라고 쳤을 때 내가 주말을 보낸 거랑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는 거랑 평행으로 같이 연결된 거예요. 근데 이게 선이잖아요. 타임라인 위에 선 뭐로 표시하면 된다고 했냐면 ing로 표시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동사 뒤에 ing 형태가 들어가면 첫 번째 우리 동명사 배웠습니다. 동명사라고 하면은 동사인데 명사화 시킨 거. 그리고 현재 분사라는 게 있어요. 뭐뭐 하는 중인. 배운 적은 없지만 이전 영상에서 물 위에 떠다니는 보트라고 했을 때 그냥 떠다니는 보트는 floating boats 라고 나타낼 수 있다고 했죠. 뭐뭐 하는 중인 거라서. 이게 현재 분사, 형용사의 느낌으로 사용된 거예요. 동명사는 명사고 현재 분사는 이렇게 형용사로 사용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언급하는 거예요. 이렇게 ing 문장 뒤에 붙으면서 부사의 역할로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ing를 이렇게 붙여서 부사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I spent all my weekend staying home and doing nothing. 그런데 이게 우리가 뭐뭐 하면서 라는 느낌으로 쓰면 부사의 역할로 쓸 수 있거든요. 근데 뭐뭐 하는 이라는 느낌으로 쓰면 또 형용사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거는 나는 주말을 보내긴 했는데 집에 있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주말을 보낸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느낌으로 가면 어떤 느낌이냐면 나는 주말을 보냈긴 했는데 어떤 주말을 보냈냐면 집에 머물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주말을 보냈어요 라는 느낌으로도 쓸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첫 번째 느낌으로 가는 거를 좋아해서 부사로 인식하고 부사로 씁니다. 자, 그 다음. 자, 얘는 부사구긴 한데 전치사구예요. 두 글자 이상이긴 한데 전치사가 포함돼서 부사 역할을 한다는 뜻이겠죠. 많이 쓰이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from to, for, since가 있더라고요. From to는 뭐뭐부터 뭐뭐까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1시부터 2시까지라고 하면 from 1 to 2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문장으로 볼게요. 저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일해요 라고 하면 저 일합니다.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직역해서 하면 from 9 a.m. to 6 p.m. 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그렇게 썼고요. 근데 사실은 9 to 6라는 간단한 표현도 있긴 합니다. I work 9 to 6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저 매일 1시간씩 집안일해요. 한대요. 누가? 내가. 뭐를? 집안일을 1시간씩 매일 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어떻게 쓰냐면 I do the housework chores. 집안일이에요. 집안일 안 하고 사는 사람 없죠. 그러면 요거는 좀 기억해도 나쁘지 않은 단어가 되겠네요. For an hour a day 해도 되고 사실 a day 대신에 every day 라고 쓰셔도 됩니다. 시간의 양을 나타낼 때는 for를 쓸 수 있어요. 자, 그리고 since는 과거 시점이거든요. 제가 부산에 살고 있어서 돼지국밥집으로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부산에는요, 되게 오래된 돼지국밥집이 많아요. 이 돼지국밥집 1960년부터 장사한대요. 뭐가? 이 돼지국밥집이 언제부터? 1960년부터. timeline으로 보면 이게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현재고 1960년 과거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하는 거죠. 과거랑 현재랑 연결되어 있으면 have pp 쓸 수 있습니다. 현재 완료라고 부르긴 하는데 이거 우리 아직 안 배웠거든요. 이런 부분은 나중에 형용사도 끝나고 나서 동사 형식이 아니라 동사 형태에 대해서 배울 때 언급할 거긴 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엔 좀 가벼운 개념이에요. 어려울 게 없는 개념이라서 좀 반복을 하면서 익숙하게 해드릴 건데 have는 현재 시제죠. PP는 보통 ed 붙은 거란 말이에요. ed는 과거 뜻하잖아요. 그래서 현재랑 과거랑 연결된 게 have pp다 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장의 동사 형태는 현재 완료 형태, have pp 형태로 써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영어로 바꾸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This pork soup place. 자, 식당이라고 해서 무조건 restaurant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삼겹살집이면 삼겹살 place, 꼼장어 집이면 꼼장어 place 이렇게 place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 has been, 형용사 open since 1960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렇게 제가 생각하기에 자주 사용되는 전치사인데 부사구로서 사용되는 게 from, to, for, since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사절, 절은 뭐라고 했어요?
주어랑 동사를 한 덩어리로 보고 절이라고 하는데 그게 문장에서 부사 역할을 한다. 그러면 부사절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부사절이라는 걸 티내줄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 앞에 이렇게 after, before, when, as soon as, by the time, while 이런 것들을 부사절 접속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뒤에 절이 따라올 수 있어요. 주어 동사가 따라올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자, after는 뭐뭐 후에, before는 뭐뭐 전에, when은 뭐뭐 할 때, as soon as는 이렇게 설명하면 또 기억 못 하실 것 같아서 적어 드릴게요. 자, after 같은 경우는 주어가 동사한 후에, before는 주어가 동사하기 전에, when은 주어가 동사할 때, 일 때, as soon as는 주어가 동사하자마자, by the time은 주어가 동사할 쯤에, 그리고 while은 주어가 동사하는 동안에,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으로 보면, 자, 나 화장실 다녀와서 출발하자. 자, 뭐뭐 하재요. 뭐뭐 하자. 그리고 뭐뭐 한 후에 나 화장실 다녀와서 누가, 내가 어디를, 화장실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걸 영어로 바꾸면 Let's hit the road. 요거는 요 hit the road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휴게소에서 쉬다가 아니면 어디 여행 가기 전에 옆에 있는 사람한테 야, 자 출발하자, 차 타고 가자 이렇게 이야기할 때 hit the road라는 표현 쓸 수 있어요. Let's는 그 전에 언급했었죠. 뭐뭐 하자, 출발하자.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덩어리로 볼게요. After I use the bathroom. 내가 bathroom 사용한 후에. 그래서 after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갔죠. Use가 삼형식이라서 당연히 목적어도 꼬리처럼 따라온 겁니다. 다음, 떠나기 전에 네 소지품 다 챙겨. 챙기래요. 뭐를? 네 소지품을. 뭐 하기 전에? 떠나기 전에. 네가 떠나기 전에 란 뜻이겠죠. 그래서 이거 영어로 바꾸면 take all your belongings before you leave. Before 부사절입니다. You leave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갔죠. 다 하면 알려줘. 알려줘. Inform이라는 표현이 있긴 합니다. 근데 되게 formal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let me know 라고 쓸 수 있어요. 언제? 다 하면, 우리 다 하면 알려줘. 다 하면 출발하자. 다 하면 이거 해볼까? 이런 말 많이 쓰죠. 그래서 이것도 기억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When you are done. 근데 이게 주어가 나일 수도 있고 상대방일 수도 있단 말이죠. 너 다 하면 느낌이라면 when you are done. 나 다 하면 느낌이라면 when I'm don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거기 도착하자마자 밥 먹으러 갈 거야. 뭐 같이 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주어 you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뭐 하러 갈 거야. 뭐 하러? 밥 먹으러 갈 거야. 뭐 하자마자? 거기 도착하자마자. 우리가 거기 도착하겠죠. 그래서 영어로 바꾸면 we will go to eat as soon as we get there. 이렇게. 자, 우리가 도착할 즈음이면 걔네들 저녁 다 먹었겠는데.
우리가 도착할 쯤이면 요거 이제 부사절로 인식되면 좋고요. 걔들 저녁 다 먹었겠는데, 다 먹은 상태겠는데 누가 걔네들이 뭐를 저녁을. 자, 요거를 영어로 바꾸면 by the time we arrive, 우리가 도착할 쯤에는 they will have finished dinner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동사가 will have finished 세 개나 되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우리 요거는 팁이긴 합니다. 좀 길어질 수도 있긴 한데 동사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조동사, 여기는 동사, 여기는 준동사 들어갈 수 있거든요. Will have finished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ill은 조동사, have는 동사, finished는 준동사라고 저는 인지합니다. 근데 사실 have pp에서 have를 조동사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을 때 뭔가 다 일관성 있고 다 이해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가르칠 때도 이렇게 가르칩니다. 자, 근데 여기 will have finished는 언제 쓸지 궁금하실 수 있죠. 그래서 뒤에 가서 사실 나중에 더 자세하게 이야기 드릴 건데 혹시 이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은 덧붙여 볼게요. Will have pp. 자, will 같은 경우는 timeline에서 이걸 현재로 보고 미래에 뭐뭐 하겠다라는 느낌이 들 때 will을 쓸 수 있어요. 근데 have pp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한 바에 의하면 과거랑 현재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네들 이렇게 같이 사용되잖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특정 미래 시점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도착할 때쯤이 되겠죠. 이걸로 이해하자면 그때쯤에 뭐가 될 거라는 느낌이냐면 저녁 먹는 걸 시작해서 이렇게 끝날 시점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근데 여기 시작점 같은 경우는 여기가 현재잖아요. 티를 좀 내볼까요? 여기가 현재예요. 현재인데 그 시작점 같은 경우는 현재 기준으로 현재보다 미래가 시작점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현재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과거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포커스는 여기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과거서부터 시작된 뭔가가 딱 요 내가 정해놓은 미래의 특정 시점에 요까지 계속 유지된다라는 느낌으로 사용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헷갈릴 수 있거든요. 지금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뒤에 가서 동사 형식 아니고 형태 이야기할 때 언급해 드릴 거라서 이해 안 가셔도 되는데 이런 개념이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다음 마지막 거 할게요. 우리 여기서 기다리는 동안 뭐 먹을지 정하자, 뭐뭐 하자 하는 순간 또 let's 떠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뭐뭐 하자, 뭐 하자, 정하재요. 뭐를, 뭐 먹을지를 정하재요. 어? 이거 우리 했는데 뭐, what, 먹다 eat, 밑에 리을 받침 to, what to eat, 요렇게 의문사 구 이렇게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우리 여기서 기다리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 뭐 하는 동안 기다린대요. 누가? 우리가. 어디서? 여기서. 그래서 이거 영어로 또 바꾸면 Let's decide what to eat while we're waiting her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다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참고로 제가 여기서 언급했던 것들은 좀 기본적인 것들이긴 해요. 근데 제가 이번 영상을 만든 이유는 시간 부사를 그냥 한 글자인데 부사 역할을 하는 거, 그리고 두 글자 이상인데 부사 역할을 하는 부사구, 그리고 절이 부사 역할을 하는 부사절, 이 개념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이까지 할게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는데 will have pp에 대한 거는 이제 나중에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